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악은 그 스스로를 드러낸다 이런 말이 있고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 악일수록요, 이게 일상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 악, 거대한 악은 그게 선처럼, 그게 일상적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부정선거 이슈가 말이죠. 어, 이게 너무 거대한 스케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믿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규모의 부정선거였으면 벌써 끝났어요. 벌써 해결이 됐을 겁니다. 근데 전체를 대상으로 한 풀 스케일이면요, 그걸 사람들에게 설득시키기가 힘들어요. 아주 결정적인 이런 자료들을 아무리 많이 보여줘도 어떤 사람은 믿고 어떤 사람은 야, 그렇다 해도 그거 선관위가 그 사람이 한둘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엄청난 일을 어떻게 그걸 한단 말이가 라고 하면서요, 그걸 부정해버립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런 권한을 갖고서도 이 문제를 이제 계엄을 발동시켜서 이제 이슈화시키는 이런 방식, 그 정도로 이 선관위와 관련된 이 부정선거 이슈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수사로서도 해결이 잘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거는 그만큼 거대한 뭔가 이렇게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 그 세력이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다. 대통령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세력이다. 저는 어, 개인적으로요, 어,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도 뭐 훨씬 더 거대한 어, 어떤 카르텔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은 어, 언론사들까지도 포함이 됐을지도 모르겠다. 여론조사 기관도 중요한 여론조사 때는 어, 같이 작당을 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선관위 자체적으로 뭘 하자면요, 그 모든 것이 맞아떨어져야 되잖아요. 여론조사, 언론사 보도, 어, 그들의 언론사들의 그 여러 가지 어떤 배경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 음모가 필요합니다. 쉴드가 좀 필요해요. 언론사가 막 공격해버리면 선관위도 그냥 무너집니다. 꼼짝 못해요. 근데도 지금까지 부정선거 이슈로 한 번도 우리 언론사들이, 대형 언론사들이 그걸 공격을 안 했거든요. 충분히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부정선거 확신하는 사람들은 너무도 많은 그 자료를 갖고 있잖아요. 다 봤잖아요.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예, 뭐 그거 새삼스럽게 뭐 이것저것 뭐 몇 개 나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뭐 이미 다, 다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도 이게 해결되지 않고 벌써 길게는 이십 년 정도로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이런 일이 반복되어 왔다라고 이제, 이제 보는데요. 그렇게 이제 주장합니다. 상당한 설득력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꽉 막혀 있다. 절대 성역처럼 되어 있죠. 선관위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조사도 하기가 어려운 게 거기가 중립기구라서 그래요. 거기는 대통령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기관, 여당도 야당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기관, 그냥 오로지 자신들만의 성을 짓고 그 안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도 들어가기가 어렵고 국정원도 들어가기가 어렵고 검찰도 들어가기가 어렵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는데요. 그런 거대한 풀스케일의 뭔가를 하려고 하면요, 엄청난 인력과 함께 돈이 들어갑니다. 선관위가 무슨 돈이 있어서 그걸 합니까? 여기서 이제 막힐 거예요. 돈 문제 때문에. 예, 단순히 그 뭐 선거 조작하기 위해 가지고 그 뭐 데이터만 딱 조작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동안 많이 나왔던 자료를 보게 되면 통갈이한 그런 에, 모습도 많이 나왔잖아요. 음? 표를 아예 바꿔치기 했고 이상한 표들 많이 나왔잖아요. 이거는 외부에서 뭔가 작업을 했다는 이야기거든. 선관위, 선관위 안에서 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거나 그런 것도 너무도 많은 정황 증거들이 나타났습니다. 때문에 에, 어마어마한 어떤 노력과 시간, 돈도 들어간다. 그럼 그걸 누가 하느냐는 겁니다. 그거를. 그래서 선관위를 움직일 수 있는 조직이라면 도대체 뭐겠습니까? 자, 이런 어떤 합리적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중국하고 연결하는 그런 목소리가 있는 거죠. 북한하고 처음에 연결하는 목소리가 있었는데 요즘은 북한보다는 중국입니다. 전부 중국. 중국은요, 우리나라뿐 아니고 그 주변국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관여하는 것으로 그래 알려져 있습니다. 저 중요한 선거에 개입을 해가지고 친중화하는 거죠. 친중화. 중국이 주변국을 친중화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산업적인 이유도 있지만 안보적인 이유가 또 많고요. 예, 그래서 지금 그거를 단순히 대한민국 하나만의 문제로, 문제로 보는 것은 어, 근시안적인 어, 그런 생각이고요. 그래서 트럼프가 곧 이제 대통령으로 이제 취임할 텐데 윤석열 대통령이 시적절하게 이번에 이 이슈를 그야말로 어, 계엄이라고 하는 엄청난 이슈를 통해서, 방식을 통해서 이 세상이 지금 드러낸 겁니다. 아마 트럼프하고 손을 잡고 아주 엄청난 일을 벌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에 이 포렌식한 결과도 중요하겠지만 그 후가 진짜입니다. 그 후가 진짜. 저는요, 대통령이 계엄을 발동시킨 것은 절대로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 이미 헌법학자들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윤 대통령 계엄령 내란죄 성립 불가하다. 어? 계엄령 발동 그야 입법권 폭주가 동기부여가 되었다. 탄핵 남발, 예산 삭감으로 기관 무력화 행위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건 전부 하나로 귀결됩니다. 이재명이라고 하는 어, 그쪽에 차기 대선 주자 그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방탄하기 위해서 이런 엄청난 어떤 어, 이게 내란이죠. 어, 큰 문란 행위를 넘어서 이런 것이 바로 국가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내란 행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국회의원의 정상적인 권한 행사를 넘어섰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때문에 윤 대통령이 이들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경우에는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엄이 헌법 요구에는 어, 충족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 대통령의 그 계엄 발표는 나름대로 상당한 이유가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계엄군 국회 진입 오판 뭐 이런 것도 나옵니다만, 그런데 국회 진입했다라기보다는 거기서 사람들을 어, 그 이제 몰려올 사람들을 그 일종의 이제 그거를 뭐랄까, 어, 단속 혹은 어, 거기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어, 뭐 사전에 어떤 조치를 위해서 그게 파견한 소수의 병력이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자, 계엄 선포 해제는 내란이라 볼 수 없고 체포할 근거가 없다라고 합니다. 다소 어, 계엄을 발동하기에는 좀 약한 어, 듯 보이지만 그래도 문제를 삼으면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게 대다수 헌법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때문에 이거는요, 어, 대통령이 헌재로 끌고 가면 결국 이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들이 지금 뒤집어졌어요. 대통령이 탄핵을 어, 받겠다라고 하는 게 저, 최강의 공격 카드입니다. 이게 지금 이재명을 비롯해서요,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탄핵입니다. 오히려 탄핵이 안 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저쪽에는 진짜 대통령을 탄핵해버리잖아요. 국회에서 헌재로 가잖아요. 이러면은 모든 걸 헌재가 다 쥐고 있는 거야. 이재명은 이걸 두려워합니다. 사실은. 헌재, 그러니까 한 몇 달 동안 대통령이 좀 쉬, 쉬고 있겠죠. 그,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헌재가 대통령의 손을 들어줘 버리면요, 그때부터 완전 분위기가 뒤집어지고, 어, 부정선거 이슈도 완전히 그냥, 어, 이게 이제, 어, 일반화될 수가 있습니다. 언론도 도저히 이제 부정선거를 다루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지경에 처했습니다. 지금 벌써 주요 언론들이 부정선거 이슈를 많이 다루던데요. 오늘도 보니까 그동안 부정선거 부자도 끄집어내지 않던 언론들이 어쨌거나 보도를 다 하고 있어요. 대통령이 해킹 이야기를 했잖아요. 부정선거 말은 안 했어요. 그렇지만 담화에서 해킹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선관위가 엉성하다. 얼마든지 이렇게 틀 수 있다, 틀린다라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비밀번호도 일, 이, 삼, 사, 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국정원이 벌써 거기 장인의 거기 어느 정도 극히 일부만 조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위험한 어떤 내용들이 많이 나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설마 그런 걸 갖고 거짓말 하겠습니까? 국민들이 그 정도는 믿어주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슈 하는데 어느 정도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말이죠. 야당을 우리가 지금 어, 몰아세울 수 있는, 도륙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어, 그래서 말이죠. 지금 제가 알기로도 어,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등지면서 어, 탄핵해야 된다, 윤석열 끌어내려야 된다는 생각 가, 가졌던 어, 여당 의원이나 어, 우리 이제 국민의힘에 이제 적을 두고 있는 어, 인물들도요, 다소 생각을 달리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쭈뼛거린다 혹은 멈칫거린다, 이런 상황이 온 거죠. 자, 지금 대학가도 난리 났습니다. 이 계엄을 내린 목적이 다른 게 아니었다. 물론 다른 것도 있지만 부정선거 수사가 가장 핵심이다. 어, 윤 대통령의 계엄은 나라를 구하기 위한, 세상을 바로 세우기 위한 부정선거 수사, 부정선거에 대한 충분한 합리적 어, 그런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서울대를 비롯해서 많은 대학에서 벌써 이걸 거론하고 있습니다. 탄핵을 하려고 하는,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하는 저들의 목적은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기 위한 것, 조기 대선을 치르려고 하는 것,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이죠. 서울대 총학생회에서도 이런 대자보를 붙이는 겁니다. 어? 이재명 구속 집회는 없나요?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도요, 경상대입니다. 여기는. 여기 지금 이런 식으로 각 대학 총학생회에서요, 이, 이 대자보 붙이는 게 많습니다. 벌써 여러 군데 나왔어요. 성균관대, 한양대 뭐 등등 해가면서 여러 군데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요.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세력을 막고 대학생 여러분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일. 무소불위 탄핵 폭주, 사상 초유의 국정마비다. 이게 사실은 어? 내란입니다. 내란. 이 예산 탄핵의 경제정책 올스톱. 삼. 민주당의 간첩법 개정의 부정적 돌변. 지금 이거 하나는요, 중국을 의식해서 이들이 지금 반대한다고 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잡히는 간첩의 대부분은 중국일 겁니다. 중국. 그 때문에 이들이 지금 속셈이, 그, 그들의 정체성이 다 드러난 거죠. 중국과 결탁이 되어 있는 것이다. 부정선거도 결국 부정, 그, 어, 그게 이루어졌다면은 중국하고 연, 연결이 되어 있을 것이다. 그 선관위가 모든 것을 주도적으로 했다라고 하기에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선관위가 무슨 이유로 그렇게 합니까? 그 뒤에, 뒤에 어떤 배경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중국이 아닐까. 중국이 그러면 선관위를 어떻게 구워 삶았느냐? 뭐겠습니까? 추론하면요. 그게 만일에 맞다면 가정입니다. 부정선거가 그런 식으로 전면적으로 일어났다면은 결국 돈이 필요하잖아요. 돈이. 그 돈을 지불할 수 있는 국내 단체가 저는 있다고 생각 안 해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거는. 결국은 어, 중국과 연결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이제 오래전부터 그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민주당의 간첩법 개정의 부정적 돌변. 이거 어, 중국을 빼놓고는 절대로 생각하지 못합니다. 부정선거, 간첩법, 이 같은 이슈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이 있었다. 그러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이, 이 의문이 풀린다니까요. 그런 식이면은. 자, 국민민복은 안중에도 없는 더불어민주당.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 자, 트럼프가 옵니다. 윤 대통령도 칼을 뺐습니다. 저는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보거든요. 만일에 이번에 바이든을 이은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었으면 이 카드가 안 나왔을지도 몰라요. 대통령이 계엄 같은 걸 통해서 이 부정선거를 드러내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됐잖아요. 이게 트럼프의 중대한 메시지가 같다라고 보고요. 자, 그런데 지금 선관위 난리 났습니다. 선관위가요, 어, 도둑이 제발 저린다 그러죠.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말 안 했어요. 해킹에 허술하다, 취약하다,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정도로 이야기했다고. 그런데도 지금 선관위가 지금 하루를 못 참고 바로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이거 대박입니다. 선관위가 이렇게 나오면 나올수록 이게 이제 쟁점화 된다고요. 공론화가 되면서 이슈가 커지게 되겠죠. 선관위 윤 대통령 자기 부정이다. 선관위 무단 점거 위한 명백한 위헌이다. 이런 식으로 떠들고 있죠. 대통령이 당선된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느냐 이겁니다. 근데 대통령 당선된 것도 웃기는 거예요. 그 당시 외국의 주요 그 매체들, 어, 영국이나 미국이나 몇몇 매체에서 당시 그 대선 직전에 그 여론조사 한 걸 보면요. 대통령이 약 팔 퍼센트 정도 앞선 걸로 나와 있었어요. 이재명에게. 근데 실상은 까보니까 영 점 뭐 몇입니까? 영 점 삼입니까? 이입니까? 얼마 안 되잖아요. 이상하다니까 그것도. 그래서요. 에, 당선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선관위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례적으로 빨리 이렇게 반응을 보인 것은 제가 최초가 아닌가 싶습니다. 선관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어, 이거는 오히려 좋은 겁니다. 선관위가 이렇게 아니다라고 부정하고 나오는 게 나아요. 어? 가만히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이게 낫고요. 지금 한 가지 좋은 것은 지금 모든 언론들이 일단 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거론을 하기 시작한다. 어, 그 중에 지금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거기서는요. 선관위 직원들을 대상으로 중요한 제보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벌써 공지를 띄우고 있습니다. 정말 한번 기대해 봅시다. 자, 대통령은요. 전혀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이선 후퇴 아닙니다. 국정의지 강력합니다. 윤, 어, 법률안 대통령령 만 두 건 죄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뉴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은 조금도 물러설 기색이 아닙니다. 그냥 잠시 뭐 일단 숨고르기를 하고 있었을 뿐이다. 야, 대단합니다. 이 정도 배짱, 이 정도 어떤 강심장, 어, 이런 것 없으면요, 이 상황을 타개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 마침 최대 우군인 트럼프가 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 부정선거 이슈 이걸 갖고 완전히 판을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가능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윤 대통령 야당 내란죄라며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다. 탄핵이든 수사든 마음대로 해보라. 어, 정면 돌파하겠다. 한번 붙어보자. 사실 제가 볼 때는요, 윤 대통령은 지금 탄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탄핵해주기를 원하고 있어요. 탄핵이 실패해버리면요, 지금 상황하고 똑같아요. 그냥. 어? 그냥 똑같은 상태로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상황이 이어질 텐데, 탄핵을 맞아버리면 그때부터는 헌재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저는 헌재에 가면 이긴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진다. 상황이. 음, 그래서 그걸 가장 두려워하는 인물이 이재명이고 한동훈이죠. 그렇게 되면 모든 그 윤 대통령과 맞서던 세력이 일패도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시간이 조금 이제 됐죠. 어, 일단은 대통령은요, 음, 자, 이런 것을 한번 볼까요? 중국하고 연결된 뭔가를 지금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내정 문제 중국 요인과 연관짓고 간첩 누명 꾸며냈다라고 하면서 중국이 지금 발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대통령 혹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떤 큰 어떤 정변 같은 게 터지면은 북한이 반드시 어떤 반응을 보이잖아요. 그러면서 보수 어, 정치인들, 어, 보수 세력을 마구 비난하는데 북에서는 벌써 엊그제 내려왔어요. 북정서라 그러죠. 북에서 뭐 난리치더라고요. 뭐 저 파쇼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윤석열을 끌어내려라 이런 식이죠. 근데 지금까지 중국에서 오는 중정서는 별로 없었거든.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중정서가 왔어요. 중국 매체들 윤 끝까지 싸울 것 발언 부각하면서 연일 탄핵 정국을 상세하게 보도하고 있으면서요. 중국을 끌어들였다고 하면서 굉장히 이들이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을 공격하더라고요. 이것만 보더라도 제대로 지금 저들의 아킬레스건을, 저들의 약점을 찔렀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판은 커졌습니다. 중앙선관위도 이례적으로 빨리 뭔가 자신들 입장을 드러냈어요. 그만큼 이게 쫄린다는 이야기죠. 어, 이게 지금 코너에 몰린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가장 겁내는 것은 부정선거입니다. 확실합니다. 거기 뭐 박선원이라든가 그 몇몇 그 의원들 있잖아요. 그 계속해서 서버가 어디 있는지 묻고 하는 그런 걸 봤죠. 서버를 갖고 포렌식 해가지고 어떤 그 충격적인 결과가 나올까봐 안절부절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 이슈를 우리 이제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이걸 거론할 수 있도록 이제 가야 됩니다. 유튜브에서만 이걸 이제 이야기해서는 좀 약해요. 정치인들이 직접 이걸 갖고 정면으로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마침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번에 당선이 됐죠. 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당론은 반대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 권성동 같은 사람은 충분히 대통령과 합을 맞추고 부정선거 이슈에 대해서 정면 돌파도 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는 이거 완전히 예, 불가능해요. 한동훈 자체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비업자, 부자도 끄집어내는 걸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전혀 맞지 않고 새로운 어떤 지도부 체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대위 체제가 조만간 들어서야 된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 부정선거 이슈에 대해서는 마음만 먹으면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부정선거 검색하면 수도 없이 많은 근거와 자료가 있습니다. 형상, 뭐 기억, 종이부터 해서 없는 게 없어요. 천팔백 년대 그 생일, 저, 생년월일 있는 사람이 뭐 이게 투표한 그런 것도 증거도 있다 그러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없는 성씨들 있잖아요. 꽥, 뭐, 뭐, 싹, 뭐 이런 이상한 성씨 그런 것도 막 나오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투표 관리관 도장 찍히지 않은 것부터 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고요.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거기 비율이죠, 비율. 사전투표, 본투표 비율이 너무도 이상하다라는 거, 그런 거 쫙 다 나옵니다. 그걸 보면은 이거 아닐 가능성이 정말 거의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 거대한 어떤 세력들이 조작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오래전부터 그런 것이 자행되어 왔다라는 것을 어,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심이 있으면 당연히 풀어야 되고요. 선관위는요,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선관위는. 어, 선관위 같은 경우에서는 이들이 국민의 신뢰 위에서 이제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요거죠, 선관위. 여기는 그 무엇보다도 공정하고 중립적인 기구여야 하잖아요. 여기가 의혹이 있다 그러면 자기들 스스로 우리를 조사해달라 그래야 돼요. 우리를 털어주세요. 깨끗이 털어서 우리의 깨끗함을, 우리의 이제 공정함을 증명해 주십시오라고 오히려 수사를 요청해야 된다고요. 이런 경우에는. 그런데 중앙선관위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거든. 오지 말아요. 어떠한 수사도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 어떠한 조사도 우리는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감사도 안 받아. 응? 수사도 안 받아. 이런 식이라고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계엄을 통해서 이 이슈를 부각시킨 겁니다. 선관위가 찔리지 않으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면 당연히 수사를 받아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판은 이제 새로 뒤집어집니다. 어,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는 어쨌거나 부정선거입니다. 이걸 갖고 이슈를 시켜야지만이 젊은 층도 같이 호응할 수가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벌써 부정선거를 확신하는 목소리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거를 자, 일반적으로 제도권 언론 그리고 이제 현실 정치인들, 여의도 정치인들이 직접 언급할 수 있도록 그 단계까지 가야지만이 민주당을 비롯한 저들 세력을 완전히 뒤집어 엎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